거예요. 근데 레온은 이쯤에 있어.
그래, 알아.
근데 파리가 여기 있고 마드리드가 되게 위치가 좋아. 바르셀로나 또 이쪽에 있더라고, 오른쪽 끝에.
그래.
근데 비행기가 지금 마드리드로 안 가, 대한항공이.
아, 그래서 이제 파리 갔다가,
그러니까 파리나 여기로 가야 되는데 그냥 요렇게 들어갔다가 요렇게 요렇게. 그래가지고 우리가 11시 30분에 인천공항에서 출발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한 두세 시간 전에는 도착을 해야 된다 치면.
어? 다리 찢기 하다가 90도, 아니다, 45도 되면 아파서 못 하겠다고 하잖아.
너는 45도 돼?
어.
없어.
그래?
물만,
어제 가방을 사러 갔어. 그래가지고 가방을 막 골랐거든요. 근데 얘는 나는 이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, 몇 리터짜리 살 거냐고. 그래서 아, 나는 큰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좀 작은 거 살라고 그런다 그러다가 얘는 뭐 어린이 뭐 따로 있냐 그러니까 거기 사장이 아, 이 정도면 애가 아니라고. <laughs> 그냥 이 정도면 어른이라고 눈치네. 그래서 나랑 똑같은 거 산 거야.
아니야.
<laughs> 와, 말이 안 되는데?
어, 저거,
여기 물고기 많이 산다고 했지.
근데 왜 저렇게 떠내려가 쟤네? 이렇게 좀 멋있게 헤엄을 안 치고? 이상한. 난 저런 물고기들 처음 보네. 그냥 막 강물에 휩쓸려 가득 하네.
불쌍해.
와, 여기도 이거 대박 미쳤어. 아니, 안양시 언제 이렇게 깨끗해진 거야?
오, 저거, 나 많이 봤던 물고기 같은데, 동물의 숲에서.
와. 벗어도 벗어서 말려.
그래서 조금만 더 간을 한 다음에 게살을 넣어가지고 막 비벼가지고 먹고 싶다.
손 안 대, 손으로 안 하고 그냥.
순례자길 가면 거기도 중간중간에 저렇게 물 뜨는 데가 있어. 근데 이제
이게 많아, 이렇게 물 마시는 데가 많아, 곳곳에. 여기 가면 캠핑장이야. 저기 텐트도 많이 있네.
캠핑장도 있어?
여기.
아, 이렇게 안양천에서 물 마셔본 거 오랜만인 것 같다.
이게 어제 내가 한 10km를 걷고 나서부터 왼발이 좀 이상하게 여기 끝에가 좀 뭐라 그러지? 압박이 있더라고. 근데 나는 그냥 내 발이 그냥 짝발인가 싶었는데 오늘 아까 오는데 막 이제 왼발이 저리더라고. 그래서 이상하다? 이게 지금 하나 벗었잖아, 양말을.
응.
그거 너무 편한 거야.
응, 아니, 너무 그걸 뼈 신을 필요가 없어.
그러니까 이게 신발을 지금 더 큰 거를 하나 샀어야 돼. 근데 거기 카페에 그런 글들이 많거든. 이게 걷다 보면 발이 부으니까 무조건 큰 거를 사야 되네, 넉넉하게. 근데 내가 어제 살 때 또 너무 넉넉하면 뒤가 막 들리니까 아, 이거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그냥 거기 아저씨도 그냥 이 정도면 맞는다 그래서 맞는 걸 샀거든. 근데 보니까 어제 한 10km 정도 걸으니까 이제 왼발이 부은 것 같아, 더 여기가. 여기가 부으니까 얘는 이제 작은 거야. 이게 딱 맞아버리는 거야. 왜냐면 지금 딱 한 겹만 신으니까 너무 편하거든.
그래, 그렇게 신어. 아,
근데 내가 지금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다시 두 겹을 신고 이 줄을 좀 느슨하게 한번 풀어볼까? 그리고 다시 매볼까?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지. 물집만 안 잡히면 되는데.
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.
아니, 내 몬스터볼 얘가 썼어.
아, 지금 뭐 그게 없으니까.
내 몬스터볼.
이거 이게 이따가 엄청나게 먹고 싶을지도 몰라. 너는 지금 물 준비하는 거냐?
어. 포카리. 딱 그 중에 두 봉지 내가 다 먹었어.
많이 먹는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?
어.
카메라가 있는데.
고등어도 두 봉지 먹기가 쉽지가 않거든? 연속으로 먹은 건 아니지만은 휴게소 차에서 한 번, 그리고 나서 이제 집에서 또 한 번.
준비됐습니까?
네.
잠시만.
어떻게 알았어? 짝 좀 매고. 해야지. 아, 아빠 이거 신발이 문제네. 왼발이 문제네.
폭신폭신하다.
아, 왼발이 너무 아파. 아, 이거 문제네.
여기 아까 아저씨 전에 말해주신 이거 뜨는 현상이 발생한 것 같은데 뭐지?
응?
뜨는 현상이 발생한 것 같은데?
뭐라고?
여기가 딱 뜨는 그런 게 발생한 것 같은데 뭐지?
아니 무슨 동네에 이런 오르막이 있냐?
아, 난 이 길 한두 번 와봤어.
여기를?
어, 그 뭐냐, 수요일마다 할아버지 집에 뭐 두고 왔을 때, 어, 엄마가 그냥
언제? 아, 여기로 걸어왔어?
더 가려는데 힘들지 않을까?
뭐가?
지금 다 먹어 들렸어.
먹고 싶은 만큼 먹고 가다가 이따가 또 먹으면 또 이렇게 쉬면서 또 힘을 낼 수 있겠지? 엄마가 왜 아직도 도착을 안 했지?
다리 진짜 밉게 떠 있다.
그러네. 왜 아직도 안 왔어?
응.
아, 지금 나 늘이랑 은서랑 걷고 있어. 안양천에서.
아니야.
어.
아빠, 아빠.
음.
기스.
S?
기스, 기스.
스? 스프.
프라이팬.
겐. 펜,
이쪽도 좀 아프다. 여기도 좀 풀어줄게.
응. 신기하다. 괜찮아졌다.
지금 몇 시야?
35분?
6시 40분.
6시 40분 오케이. 가봅시다.
아, 아빠 새벽인데.
새벽도 아니지. 해가 많이 떴구먼 벌써 저기는. 오늘 날씨 되게 덥대.
안 추운데?
지금 그러니까 거기서도 아침에 출발할 때는 엄청 추운데 점점점 해가 뜨고 그러면 이제 안 추워지겠지. 덥겠지. 그지? 아들 어딨어? 파이팅. 빨리 가. 천천히 가. 야, 페이스 조절해. 페이스 조절. 햇빛이 너무 세잖아.
응.
그래서 아빠도 모자를 안 쓸 거야. 귀찮아서. 선글라스 끼려고. 여기서도 선글라스 하나 사줘야 되나?
아니.
오늘도 시작된 안양천 생태 탐방인가?
저게 뭐지?
몰라. <laughs> 아빠도 저 뭔 새들인지 모르겠어.
할아버지한테 보내서 뭔지 물어볼까?
근데 하지만 비둘기는 아니야 확실히.
비둘기는 아니다.
저 뭐야? 뭐가 떠내려오는데 바다에서? 아, 저 바다래. 저 방, 천에서? 저는 뭐지?
참새.
새인가?
이 쟤는 떠내려가는 게 아니고 우리인데? 우리가.
괜찮아? 안 괜찮아?
힘들어.
아, 어떻게 하냐?
쟤는 뭐지?
하지만 우리는 가야 될 길이 있다.
아, 아빠 저기도 백로 아니면 왜가리 놈이 막 날아다니고 있어. 백로 아닐까?
어?
왜가리랑 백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랐는데.
나도 잘 모르는데. 이게 공복의 유산소 운동이 그렇게 운동에는 좋다는데 순례길 가는 사람들은 왜 아침을 먹어야 되는지 알겠어.
할아버지 기다려. 아이고 발이 너무 뜨겁다. 발이 너무 뜨거워.
발이 뜨겁지? 뜨거우면 안 돼. 그거 이제 식혀줘야 되는 거야.
이렇게 타자.
이렇게 쉬면서.
어, 때가 나온다 발에서.
그렇지, 식혀줘야 돼 이렇게. 이게 발을 말려주는 거야. 오빠가 들어왔다. 아침 먹고 가자.
짐이야 이게?
아빠가 편의점에서 사왔노라.
아, 이거야? 빵이?
초코바는 먹고 싶으면 먹고 일단은 빵을 먹자.
아, 빵 이거야?
음료수랑.
싸구나. 어, 이거 근데 요즘 엄청 유행인데?
오빠가 샀어 그래가지고. 근데 저 아저씨 노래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. 아, 근데 웃을 일이 아니야 진짜. 엄청 고수인 것 같아.
왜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하시는 거지?
잘 부르지, 잘 부르.
근데 왜 여기서 연습을 하시지? 자, 힘내서!
<laughs> 거의 다 왔어, 한강. 그래서 좀 쉬어.
에라이씨.
이쪽에서 쉬어. 많이 쉬어.
에라이씨.
야, 훌륭하다 우리 아들. <laughs>
에이. 에이. 아.
헐. 이거 제대로 해야 도움이 되지. 해보니까, 그지?
난 75%나 남았네.
근데 좀 갑갑하긴 한데 확실히 도움이 돼.
그래, 갑갑하긴 한데 이렇게 해야 돼. 아빠도 갑갑하면 하잖아.
나는 75%나 남았네. <laughs>
동생을 잡아먹겠다는 저런 나이아가라 호텔. 은수야, 너무 무리하지 말고 힘들면 쉴까? 어? 너무 힘들어? 그럼 그늘 가서 쉬자. 한강이다! 한강이야! 아, 편의점은 안 보이는데? 다른 데 가서 먹어야겠다. 아니, 한강엔 편의점이 없다니 충격적인데?
다음 날은 1kg 더.
어때? 한 13km 걸어보니까.
16km인데?
12km? 16km?
난 16km라고 측정이 돼.
그 정도 걸어야 이제 우리가 할만하겠어?
어?
할만할 것 같아.
이렇게 쉬고 먹고 쉬고 먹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
맨날 난 토요일.
이건 맞지?
은서 괜찮아?
온서가 신병을 알고 있다.
어?
큰일 났다.
어?
온서가 입장!
어? 어? 그래도 오빠가 잘 걷는데? 생각보다? <laughs> 나고? 아빠 왔는데? <laughs> 어?
준비 다 했는데? 준비 다 했는데?
준비 다 했어? 알았어. 너 먼저 가. 아빠는 좀 더 쉬었다 갈게. 어, 조심해. 은서야. 봤나?
왜 일로 오지? 봤나? <laughs> 그냥 일로 가면 되긴 돼. 근데 일로 올라와. 그늘로 가게. 아빠 보고 온 거야? 아빠 보고 이쪽으로 온 거야? 그냥 뒤로 오다가 아빠 본 거야? 일로 올라와. 아유, 그 땡볕에 가고 있었어? 아, 대단하네 우리 딸. 고기 먹으니까 엄청 잘 걷네.
응.
더워서 그런 게 아니라 고기를 안 먹어서 아까 힘들었나 보다.
여보세요?
누나 어디냐?
나 지금 방금 전에 그 뭐냐 SK 에너지 지나고 지금 그 뭐냐 골프장 거긴데?
야, 거기 그쪽으로 가면 길이 없을 건데? 아, 광명으로 넘어가는 길이 없을 거야.
그렇다고? 뭐?
이쪽으로 건너와야 될 거야 아마.
아, 그래?
아빠가 알기로는 거기 고가도로 있는데 고가도로가 차만 다니거든.
어.
거기 그러니까 인도가 아마 끊길걸.
인도는 있어, 일단 여기. 알겠어. 일단 이따가 넘어갈게.
야, 너 한 번도 안 쉬고 간 거야?
어.
야, 대단한데? <laughs> 알았어.
어.
아씨, 오빠가 왜 이렇게 잘 걷냐? 충격적인데?
거기에 신기.
어?
거기에 신기.
고기? 스크린 타임 풀어준다고 해서 그런 거 아닐까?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서 게임을 하겠다라는 거 아닐까?
2시 40분인데?
옆모습이 너무 못생겼는데 오면서 턱도 두 개고 턱도 두 개고 살쪄가지고 어떻게 하냐?
에? 아빠도 턱 두 개잖아. 아빠 이제 턱 세 개 되기 시작했어.
아빠는 원래 두 개고. 서구 온다. 서구 온다. 서구 온다. 서구야, 여기 어떻게 왔어? 어떻게 왔어, 서구야? 걸어왔어?
응.
진짜? 유모차 타고 엄마 여기까지 끌고 왔어? 정말?
집에서부터 집 서고 차 안 타고 왔어? 택시 안 탔어?
대단한데? 버스도 안 탔어?
버스는 탔어.
아, 버스 타고 왔어?
타고 왔어?
이거 벗어도 돼. 밖에서 마스크 벗어도 돼, 더우면. 물 없어, 물?
있어.
물 없어, 물?
내가
여기에 물 있어?
어.
아빠 물 좀 줘.
꿀벌통이.
꿀벌통에 있어?
꿀벌통이.
어.
나를 만나고 그 엄살이 심해지는 거야.
아니, 쟤 한 번도 안 쉬고 왔대.
그러니까 엄청
쟤 대단한 놈이야, 저거. 한강에.
사람을 만나면
아, 넘어가려고? <laughs>
갑자기 엄살이 많이 심해져.
어? 오늘 어떻게 한 번도 안 쉬고 왔어?
어? 그냥 더 뛴 거지.
쉬엄쉬엄 왔어야지. 수고했다. 이 정도 걸으면 우리 스페인에서 문제 없겠다, 이제. 더위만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다, 야.
엄마 이거 밀키스 먹어도 돼?